안녕하세요 여러분, 실로입니다. 제 목소리가 오늘 또 좀 이상해요. 제가 <laughs> 몇 주 전에 후두염을 앓고 나서 또 감기에 걸렸거든요. 그래서 제 목소리가 다소 걸걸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 메이크업 시작하겠습니다. 기초는 다 바르고 온 상태고요. 헤라 파운데이션으로 피부를 전체적으로 한번 얇게 깔아줄게요. 쫀쫀한 퍼프를 이용해서 파운데이션을 얇게 깔아줄 건데요. 이 퍼프는 항상 물에 적셔서 사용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. 이어서 NARS 컨실러를 이용해서 피부의 잡티와 결점들을 좀 커버해 줄게요. 파운데이션과 컨실러로 피부 결점을 좀 잡아줬다면 이제 파우더로 살짝 픽싱해 줄게요. 컨투어 스틱을 이용해서 얼굴을 좀 갸름하게 깎아주겠습니다. 제 쌍꺼풀 두께가 조금 더 얇아서 어, 쌍꺼풀 테이프를 이용해서 좀 두께를 굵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쌍꺼풀 라인은 이렇게 만들어졌고요. 제 원래 쌍꺼풀보다 조금 더 두툼해졌죠? 이제 본격적으로 섀도우와 아이 메이크업을 좀 시작해볼게요. 일단 아이브로우를 그릴 건데요. 눈썹 결을 좀 정리를 충분히 해주고요. 앞머리 눈썹을 최대한 살리면서 좀 그려보겠습니다. 펜슬로 어, 눈썹 모양만 좀 잡아줄게요. 이렇게 눈썹 모양을 살짝 잡아줬고요. 어, 이 안을 좀 어, 섀도우로 좀 채워주겠습니다. 눈썹 앞머리를 아이브로우 카라로 좀 살려줄게요. 오늘 섀도우는 특별히 또 제가 헤라에서 어, 아이엠 시리즈 요 멀티 팔레트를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걸로 한번 섀도우를 해볼게요. 요 가장 베이직한 색상을 이용해서 눈두덩이를 얇게 펴발라주겠습니다. 언더 부분도 같은 색상으로 좀 칠해줄게요. 음영 색상을 이용해서 이 두 가지 색상을 섞어서 조금 더 그윽하게 눈매를 잡아줄게요. 펜슬 타입의 라이너를 이용해서 점막을 채워주면서 눈꼬리까지 좀 길게 빼줄게요. 펜슬로 점막이랑 일 차적으로 라이너를 그려줬고요. 이어서 젤 라이너로 한 번 더 모양을 좀 잡아줄게요. 너무 눈꼬리만 뒤쪽으로 빼주면 상대적으로 요 중심부가 조금 멀어진 것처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앞머리도 살짝 조금 당겨서 전체적으로 좀 길게끔 그렇게 빼줄게요. 네, 눈 앞머리도 이렇게 살짝 트임을 해줬습니다. 번지지 않게끔 짙은 섀도우로 한 번 더 위쪽을 좀 칠해줄게요. 섀도우는 마무리했고요. 이제 속눈썹을 좀 붙여줄게요. 속눈썹은 가장 긴 거를 맨 끝에서부터 차곡차곡 앞으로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. 속눈썹까지는 다 붙였고요. 이제 마스카라로 제 속눈썹이랑 붙인 가닥 속눈썹을 같이 좀 올려줄게요. 이렇게 속눈썹까지 올려줬습니다. 이제 좀 노즈 쉐딩을 좀 해줄게요. 눈썹을 살짝 터치해주시고 아래쪽으로 쓸어서 조금 더 코가 오똑하게 표현되게끔 쓸어줄게요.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 페이브라는 립스틱으로 좀 발라주겠습니다. 볼터치는 이렇게 발그스름하게 베이직한 색상으로 저희가 눈두덩이를 깔았잖아요. 그 색상을 이용해서 터치를 좀 칠해주겠습니다. 이제 여러분, 저는 세팅을 다시 한번 하고 금방 돌아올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. 어, 오늘 제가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이렇게 좀 맹맹한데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번에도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어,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콕콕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다음에 또 뵐게요.